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원더굿라이프 행복 전도사 전창진입니다. 오늘은 S렌트사에서 쉐보레 할인 차량들을 이천 대나, 바로 말리부랑 스파크입니다. 십육 톤을 이기다 구 년 전 말리부인데 정말 안전한 차량으로 인기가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 지엠 스파크 트랙스 말리부가 단종 칠월 기사입니다. 생산 오더를 칠월 십이일 날 종료를 한다고 해요. 이 많은 차량들을 특가로 내놓았습니다. 예전부터 충돌 테스트도 실제로 기자들 앞에서 진행을 한 말리부, 그리고 말리부를 타는 오너분들은 케이 파이브나 소나타보다 말리부가 더 좋다, 내가 타보니까 더 마음에 드는 부분들이 많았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사고 현장에서도 앞부분 일 차 충돌 에너지를 최대한 흡수했고 생존 공간을 확보했다, 실내 공간도 훼손되지 않았다, 승객에게 상해를 입히지 않았다. 특히 쉐보레가 이 앞부분 강성이 대단합니다. 소나타 에어백 안 터짐, 뭐 올란도 에어백 터짐, 운전자 제발로 걸어나옴, 이런 기사들도 많았어요. 실제로 올란도도 앞부분이 짧은데도 불구하고 소나타랑 비교를 해보면은 훨씬 덜 찌그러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 말리부는 센터 fascia는 정말 사골이에요. 케이 파이브 이런 차량들이랑 비교를 해서 내부 센터 fascia가 약간은 좀 구식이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는 있고요. 하지만 외관은 정말 이쁘죠. 이 앞부분도 그렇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올려드렸듯이 말리부는 한 달에 백삼십 대에서 백사십 대 정도밖에 판매가 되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말리부가 오백만 원 이상 할인이 들어가긴 해요. 지금 풀 체인지 전 그랜저도 할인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천오백육십오만 원짜리 그랜저가 옵션가가 화이트라서 십만 원이 붙고요. 실제 소비자가는 사천백육십육만 원으로 소비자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대량으로 렌트사에서 구입을 해서 장기 렌트로 진행이 가능하고요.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넣으면 일시불보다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험료가 저렴하신 분들은 이십사 개월로 장기 렌트를 하셔야 돼요. 보험료가 삼 년이 지나면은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사십팔 개월로 장기 렌트를 하신 분들은 보험료가 나중에 내가 저렴하면 상승이 되고 보험료가 너무 비싸다 하면은 사 년 뒤에 줄어듭니다. 보험료가 저렴하신 분들은 장기 렌트를 할 때 이 년 또는 삼 년으로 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원하는 옵션 등급의 말리부 차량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잠깐 일시 정지를 해서 보시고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할인 가격은 약 삼천삼백만 원짜리 차량 기준으로 한 오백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면세가를 포함해서 네, 완성 대수는 지금 삼백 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생산 오더는 칠월 십이일 날 종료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스파크도 마찬가지예요. 모닝이랑 비교를 하면 렌트료 기준으로 그리고 육십 개월 기준으로 월 이만 원씩 저렴해집니다. 그래서 모닝이랑 비교를 했을 때 약 백이십만 원 정도가 저렴하다는 거. 그리고 완성 대수는 이천 대 가량이 있어요. 하지만 이게 단산이 되고 사고가 났을 때 부품을 구할 수가 어렵긴 합니다. 그래서 강성이 좋고 이런 거를 떠나서 저는 오히려 그랜저가 할인이 되는 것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소나타나 케이 파이브도 당연히 재고 차량들이 있으니까요.
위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원더굿라이프 행복전도사 전창진이었고요. 많은 할인 영상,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여러분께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